히트! 무자! 히트! 히트! 안녕하세요. 와쮸와쮸입니다. 자, 오늘은 아, 고흥 녹동 스페셜 드리머를 타고 문어 잡으러 나왔습니다. 아, 요즘 문어 마리수가 갑오징어 쭈꾸미만큼 폭발적으로 나온다고 하는데요. <laughs> 오늘 고흥 바닥을 팍팍 긁어서 문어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과연 얼마나 나올지 그럼 한번 시작해 볼게요. 고고고! 자, 지금 슬슬 문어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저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비는 그냥 가장 기본적인 거 삼십 호에 왕눈이 금동이 달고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어, 히트! 아, 빠졌다! 오, 히트! 바닥! 우짜!
너무 안 올라오지?
아, 올라와!
올라와?
어, 어, 무거워!
안 올라와야 되는데?
우와! 문어다! <laughs> 여러분, 저 셌습니다. 사이즈 이 정도면은 괜찮아요. 오, 히트! <laughs> 요! 오, 철훈이! 요! 여러분, 여기저기서 문어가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 날도 시원하고 낚시하기 너무 좋습니다. 오, 히트! 요, 괜찮은데. 오, 히트! 잘하네. 요. 오, 히트! 오, 히트! 아, 빠졌어. Let's go!
어, 히트! 오, 막 나온다, 막 나온다.
챔질은 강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후킹이 잘 돼요.
오, 히트! 다 히트하는데 나는 왜 없어? 오, 히트!
우연산비도 히트.
우, 잡았습니다. 자.
그 다음 또 좋아요 추가.
<laughs> 서원이 잘한다! 히트! 날라오네. 히트!
바닥만 잘 잡으시고 챔질은 또 길게 강하게 해주셔야 돼요. 과연 더블, 오연산 더블.
우! 오, 세 번째 문어입니다.
확실히 잘 가져왔는데, 어이구, 오연산비 참 잘하시네.
히트! 히트!
쭉 길게 쭉 강하게 챔질하셔야 돼요.
아빠다! 아! 다시 와라.
삼팔 더블.
와, 노다지다, 노다지. 히트!
오연산비, 좋아요.
손맛 장난 아니지? 오!
좋다, 좋다. 자, 우연산비 잘하시네. 하나,
우!
잘했다, 그죠?
나이스!
우연산비,
오, 히트! <laughs> 잘하십니다 했는데 <laughs> 돌멩이야. 우와! 오, 히트! 잘 나오지? 이야, 나이스! 여러분, 지금 문어가 미친 듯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오, 히트! <laughs> 잡았습니다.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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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만 나네, 물.
오, 잘한다!
오, 히트! 우후! 잡았습니다. 오, 히트! <laughs> 히트! 아, 안으로 들어가니까 확실히 무겁네. 우와! 우짜! 짜잔!
마약한 사발 화이팅.
유후! 잡았습니다. 우짜! 아, 안으로 들어가는 게 더 좋아. 히히히히히. 짜잔! 지금 문어가 한 이 분에 한 마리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야, 우,
우연참.
우.
문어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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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잡았습니다.
잘 잡아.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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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히트. 어, 히트. 히트! <laughs> 아파타! 아! 우와! <laughs> 안 돼! 유!
너 잡으라고 다 잡고 있잖아.
오케이. 오!
우연참.
히트! <laughs>
재밌냐?
재밌다! 좀 쉬어야겠다. 나올 때 잡아야겠어. <laughs> 장어니 스물다섯 마리야? 그럼 지금 현재 장어니 스물다섯 마리 문어 잡았대요. 빨리 분발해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왔어, 왔어! 아! 오, 문어다! 이야, 히트! <laughs> 잡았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일곱 시 삼십오 분인데요. 벌써 장어니 스물다섯 마리 넘으셨고요. 저 지금 한 열다섯 마리 잡은 것 같아요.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야,
우연스럽게
재밌어. <laughs> 잡았습니다. 히트!
자, 우연스럽게
오, 조금 큰 것 같아. 아야! 아, 별로 안 크네?
아니, 멀리 와가지고.
어, 또 한수 했습니다. 여러분, 날이 더워서 문어가 따뜻해요. 무지하게 힘내라. 오, 히트! 우짜, 히트!
상태를 자연스럽게 제가
우후후. 또 한수 했습니다. 여러분, 너무 잘 나와요. 지금 당장 고흥으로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문어가 폭발적이게 잘 나옵니다. 자세가 불리해서 못 잡는 거요. 자세 불리한. <laughs> 요. 히트. <laughs> 자리 바꿔줄게. <laughs> 쭈두. 오, 히트.
아였지만
오, 히트. 요, 잘 나오는데?
자연스러운 잘 나오네. 잘 잡으십니다. 예.
오, 히트. 야, 잘 잡는다. 오, 줄 잘한다. 우짜, 히트. 히트. <laughs> 넘어질까봐. 아, 빠졌어. 아! 안 돼. 문어. 아, 왜 빠지는 거야? 이렇게 챔질을 세게 했는데. 어, 히트. 오마? 어, 잘한다. 히트!
자, 오늘 보통 잘 잡으십니다.
삼 연타. 어,
어, 달라리고 자, 다시네. 한 배가 많이 몰랑몰랑 한 배다.
야! 오, 더블 히트! 아! 오, 웬일이야.
오늘 개 타셨구만, 개 타셨어.
우와. 아, 이런 기분이었어요? 이야, 짜이또. 제발 빠지지 마라. 빠지지 마, 제발. 우와, 크다. 오. <laughs> 잡았다. 됐어요? 여러분, 사이즈 좋은 문어 나왔습니다. 다섯 명 중에 꼴등만 안 했으면 좋겠어? 와, 웬일이야. 오, 사이즈가. 어. 와, 안 빠지네. 아우, 아, 아우, 아파라.
그냥 너라고.
어, 안 빠져. 아, 아파.
자, 올려보세요. 바람대로 물대로 제가 천천히 좀 이동하겠습니다.
안 되지.
천천히 이동하겠습니다.
아우, 피났어.
왜?
왜 줄 끊다가.
내가 한다니까, 이거 한다니까,
아예 살이 파였다. Let's go! 어, 히트!
우연 삼비.
와! 어, 히트!
자, 우연 삼비.
오!
좌연 삼비죠.
어, 히트!
자, 우연
야, 히트! 우와, 히트!
우연 삼비 더블. 좌연 주방동 우연 단차발에 잘 나오네. 잘 잡으십니다.
다, 다 잘 잡는다.
좌연.
오!
자, 오천 삼백 정도.
오, 하나 걸렸어. 짠! 자, 끝날 때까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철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끝까지 힘내서 한번 해볼게요. 왜? 떨어졌어?
겁나 컸는데 거짓말하려고. 아니, 무거워, 무거워. 나
어.
그래서 이렇게 놔두고
아. 어, 왔어, 왔어. 아, 또 받았어. 우와, 또 왔다. 바닥이야? 아. 아, 오늘 날씨 너무 좋습니다. 바람도 선선하니 불고.
그래서 문어 낚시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줄까?
아니야, 나 오늘 컨디션만 좋아서 다 뒤졌어. 나 몇 마리 잡았는데. 몇 마리 잡았는데. 진짜? 오. 와, 히트! 여러분, 지금 배에서 현재 장원이 서른아홉 마리. 아, 분발해야겠는데요. 이야! 자, 현재 한 마리 더 추가해서 사십 수. 잘하네. 어, 히트! <laughs> 괜찮아요. 제가 있잖아요. <laughs> 오, 히트! <laughs> 여러분, 스물세 마리째 문어입니다. 우, 짜잔. 히트!
오, 잘한다. 우와, 우와, 우와.
얼마나 문어라고?
설마 문어, 문어.
사이즈가 된 거 나오네요. 예. 아까부터 한 마리 사이즈 된 거 나왔어요. 예.
오,
자,
와, 너무 무거워, 근데. 아이씨, 씨부렁. 아, 무거워. 아, 일 점 오 킬로그램 문어인 줄 알았어. 야, 히트. 여러분, 마지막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낚시 끝날 때 되면 너무 아쉽습니다. 더 열심히 할 걸.
자, 더운 날씨에 긴 시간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철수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낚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장원 몇 마리 잡았어? 마흔하나? 여러분, 오늘 스페셜 드리머를 타고 문어 낚시해봤는데요. 어, 바닥에서 쭉쭉 잡아당기는 문어 입질 너무나도 재밌었습니다. 즐겁게 낚시했고요. 오늘 배에서 장원이 마흔한 마리 잡았습니다. 저는 스물세 마리 잡았고요. 아, 그래도 바다가 주는 만큼 만족하면서 그렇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와쮸와쮸!